안녕하십니까, 캐드신입니다. 3D 프린터 운용기능사 실기시험 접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실기시험 접수 전에 큐넷 공지사항을 보시면 다음 그림처럼 엑셀 파일로 실기시험 시설 장비를 공개를 합니다. 내가 실기시험에서 사용하는 프로그램, 시설 등은 시험장마다 모두 다르기 때문에 이 엑셀 파일을 확인을 해서 내가 사용하는 프로그램과 시설에 맞는 시험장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실기시험에서 인벤터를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시험장을 선택을 할 때 인벤터가 없는 시험장을 선택을 한다면 내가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없기 때문에 시험도 못 보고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따라서 내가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과 장비를 보유를 하고 있는 시험장을 1순위부터 3순위까지 선택을 합니다. 왜냐하면 시험 접수 당일에는 응시자가 수만 명이 접속을 합니다. 수많은 응시자들이 내가 원하는 시험장에 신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1순위의 시험장을 접수를 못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1순위를 접수하지 못한다면 2순위를 접수하고 2순위도 못한다면 3순위의 시험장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접속자가 너무 많기 때문에 로그인은 원서 접수 첫날 10시부터 원서 접수가 가능합니다. 10시가 되기 10분 전부터 로그인을 하셔서 대기를 하셔야 돼요. 원서 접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큐넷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원서 접수 클릭하시고 응시 종목에서 내가 시험을 보고자 하는 종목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을 클릭을 합니다. 각종 정보들 입력하시고 다음 선택하고 개인 PC 지참 희망 미지참 선택을 해주시고 다음, 계속 다음 눌러주시면 되고요. 내가 1순위에서 3순위로 정했던 시험장을 찾습니다. 그리고 시험 날짜와 시험 시간을 확인을 한 이후에 선택을 누르시면 돼요. 다시 선택을 누르게 되면 다시 처음부터 선택을 해야 돼요. 이거는 절대 누르지 마시고 바로 접수하기. 그리고 접수하기를 누르기 전에 이 지역과 시험장을 계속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 고민하는 사이에 내가 원하는 시험장 다른 응시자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최대한 빨리 접수를 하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 결제하기를 누릅니다. 결제 방법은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시험 접수 당일에 수만 명의 응시자들이 몰린다고 했었어요. 서버가 불안정해집니다. 신용카드 결제를 하게 되면 결제가 잘 안 돼요. 원서 접수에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상계좌를 선택을 하는 게 가장 편해요. 실패할 확률도 거의 없고요. 그래서 가상계좌로 결제를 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시험장에 접수를 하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큐넷에서는 작업형 실기시험 장소를 변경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공지사항을 보게 되면 실기시험 장소 변경 기간이라고 공지가 뜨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 해당 기간 내에 마이페이지에서 응시한 시험을 보게 되면 시험 장소, 장소 변경이라는 아이콘이 뜨게 돼요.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하게 되면 내가 원하는 장소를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단, 원서 접수 마감 이후 환불자 발생으로 가용인원 발생 시 장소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해당 변경 기간 내에 수시로 확인을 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큐넷을 검색을 하시고 가장 위쪽에 있는 사이트에 접속을 하겠습니다. 전기기능사 사전 입력 기간이에요. 이게 뭐냐면 4일 전부터 원서 접수 기간 이전에 정보를 미리 사전에 입력을 해서 장소 선택 및 결제를 조금 더 빠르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서비스예요. 이거는 꼭 하시는 게 좋습니다. 확인, 접수를 해볼게요. 3D 프린터 동의, 다음, 정보들 입력하시고 다음, PC 미지참, 다음, 다음, 확인. 마이 페이지에 보시면 방금의 사전 접수한 3D 프린터 운용기능사가 나와요. 여기에서 시험 당일 10시 이후가 되면 여기에 결제하기라는 창이 뜨거나 또는 이제 시험 접수라는 항목이 뜰 거예요. 그럼 그거를 클릭을 하셔서 시험 장소 선택을 하시고 결제 방법 선택을 하셔서 실기 시험을 응시를 하시면 됩니다. 열심히 학습하셔서 목표한 바 꼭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결과 기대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